상인아, 우리 이제 결혼하는데 상인이는 어떤 결혼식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어?
나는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게 있지.
어떤 걸까?
저희 사위는 가슴 넓고 마음 따뜻하고 품이 아주 깊은 그런 사람입니다.
Now I'm singing, but I can't claim this song is mine. There's something bigger.
마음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참 착한 신부입니다.
And oh, it's written on my face and brought beauty from disgrace. So it's finally giving love a place.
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부모님과 하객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
It's called grace.
상인아, 항대야, 잘 살아라. 그리고 사랑한다.
It's called grace.
너무 고생했어요.
<laughs> 다 했지 하고 싶은 거?
어, 다 했어.
다 했고 잘했고.
어, 잘했어.
고생했어.
고마워.
우리 한번 안아줄까?
고마워. 고생했어.